이용식과 원혁 그리고 이용식의 딸 이수민이 광고 촬영을 해 화제입니다. 이수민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광고 촬영, 아빠의 백 일 다이어트, 아빠와 함께 백 일을 함께해준 동반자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용식과 이수민, 원혁은 뽀식이 유랑단으로 행사를 같이 뛰고 있는데요. 광고 역시 이들이 세트로 함께 촬영했습니다. 이용식은 최근 이수민과 운동 라이브를 진행하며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이에 무려 십 킬로그램을 감량한 소식까지 전했는데요. 이를 통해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 광고를 촬영하게 됐습니다. 원혁은 가끔 어머님과 수민이가 밖에 나가면 집에 아버님 혼자 계신다. 근데 아버님 스타일로 식사하시면 큰일 난다며 공든 탑이 무너지지 않게 다이어트 식사를 준비해드린다고 말했습니다. 내년 사월 결혼 소식을 전한 원혁 이수민에 이어 광고 촬영 소식까지 전하면서 겹경사를 맞고 있습니다. 이를 들은 네티즌들은 세 분 모두 축하드려요. 더 많은 광고에서 보길 기원합니다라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